여러분들 마그네슘 다들 많이 드시고 계시죠? 여러분들이 드시는 마그네슘 영양제 통을 한번 가져와 보세요. 통에 보면 그게 어떤 종류의 마그네슘인지 적혀 있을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게 마그네슘 형태에 따라 흡수율이 다르죠. 산화 마그네슘 흡수율 4%, bisglycinate 마그네슘 흡수율 80%, 마그네슘 orate 15%, 마그네슘 taurate 20%, 마그네슘 lactate 25%, 마그네슘 citrate 30%, 마그네슘 malate 40%. 이렇게 흡수율이 다 다릅니다. 여러분들의 상태에 따라 제가 추천할 수 있는 마그네슘의 종류가 달라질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형태는 흡수율이 가장 높은 마그네슘 bisglycinate입니다. 그래서 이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 bisglycinate 마그네슘을 많이 추천을 드렸었죠. 원료도 좋고 가격도 좋았거든요. 그런데 무슨 일이 있었죠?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에서 라벨을 속여서 표시한 게 발견이 되었죠. 이게 알비온사의 100% bisglycinate 마그네슘이라고 표기를 해두고 사실은 그 알비온사의 buffered 마그네슘 원료를 사용했던 거죠. Buffered 마그네슘은 bisglycinate 마그네슘과 산화 마그네슘을 섞은 원료입니다. 문제는 이게 어떤 비율로 섞여 있는지 모르는 건데요. 오늘 저와 그 비율을 알아내고 이게 여전히 먹을 만한 마그네슘인지 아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100% bisglycinate 마그네슘만 들었다고 확인한 제품을 댓글 상단 고정에 남겨드릴 테니까 bisglycinate를 믿고 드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산화 마그네슘을 정말 안 좋아합니다. 내가 bisglycinate라고 생각하고 먹었던 이 buffered 마그네슘에서 얼마가 산화 마그네슘에서 오고 얼마가 bisglycinate 마그네슘에서 온 건지 저는 그 각각의 양이 궁금했어요. Bisglycinate 형태의 마그네슘은 진짜 눈곱만큼 한 10% 정도 넣어두고 산화 마그네슘을 막 90%로 구성한 것은 아닌가 걱정도 됐습니다. 먼저 제가 원료사에 메일을 보냈는데 원료사에서는 답을 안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정보를 통해서 이를 계산해서 이 비율을 구해냈습니다. 결과를 먼저 말씀드리면 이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을 포함한 알비온사의 buffered 마그네슘의 경우 100mg의 마그네슘을 먹는다고 치면 보통 한 캡슐이죠. 이 중에 산화 마그네슘으로 섭취하는 마그네슘이 53mg, bisglycinate 형태로부터 섭취하는 마그네슘이 47mg입니다. 따라서 제가 걱정했던 산화가 90%, chelate가 10% 이 정도는 아니었고요. 거의 반반 비율로 마그네슘이 공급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다행이다 싶었어요. 어쨌든 어떻게 이 비율을 알아냈는지 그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처음에는 이 CGN buffered 마그네슘 원료를 시험기관에 맡겨서 비율을 알아내야 하나 고민하던 찰나에 일단 이 원료를 다루는 지인이 이 알비온사의 buffered 마그네슘 총 무게 중에 마그네슘 함량이 18%라는 거를 저에게 알려줬습니다. 이는 원료사에서 알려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CGN이나 다른 buffered 마그네슘에서도 1112mg으로부터 200mg의 마그네슘을 얻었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걸 계산해보면 18%가 맞더라고요. 이것만 봐도 이 제품이 100% bisglycinate 마그네슘이 아니라는 게 나오네요. 아무튼 저는 이 정보를 토대로 산화 마그네슘과 bisglycinate 마그네슘의 비율을 계산해 보기로 했습니다. 이를 계산하기 위해서 일단 먼저 반반으로 한번 넣었다고 가정을 해보고 계산을 해봤어요. 왜냐하면 어느 정도 비율인지 감을 잡기 위해서였죠. 제가 만약 수학과였다면 이걸 방정식을 다 만들어서 풀 수 있었을 텐데 제가 거기까진 안 되더라고요. 일단 1112mg의 18%가 마그네슘 양이라면 이 18%의 절반, 즉 9%씩 각각 산화 마그네슘과 bisglycinate 마그네슘으로부터 왔다고 가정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18%의 양이 200mg 마그네슘이니까 9%씩 각각 나누면 100mg씩 산화 마그네슘과 bisglycinate 마그네슘으로부터 왔다고 가정을 하는 것이죠. 이 bisglycinate 마그네슘의 경우 원료 무게의 10%가 마그네슘이고 산화 마그네슘의 경우는 원료 무게의 60%가 마그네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화 마그네슘은 원료를 조금만 넣어도 많은 양의 마그네슘을 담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무튼 이 비율을 통해 각각 원료가 몇 밀리그램이 들어갔나 계산을 해보니까 100mg의 마그네슘을 bisglycinate 마그네슘으로부터 얻으려면 원료가 1000mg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산화 마그네슘으로부터 100mg의 마그네슘을 얻으려면 원료가 167mg이 있으면 되더라고요. 이 둘을 합하니까 총 무게가 1167mg이 나왔습니다. 아까 200mg의 마그네슘을 얻는데 1112mg이 원래 buffered 마그네슘의 무게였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반반을 잡았는데도 얼추 비슷하게 나오는 거예요. 제가 산화 마그네슘이 막 90%씩 들어가고 bisglycinate가 10% 정도 들어갔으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그 정도 비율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이걸 일단 적어보고 들었습니다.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반반 정도 비율은 되겠구나 싶었어요. 자, 이제 1112mg으로 총량이 나오게 더 정확하게 이걸 만들려면 지금 계산한 게 무게가 조금 더 높게 나온 거니까 총 무게를 줄이려면 산화 마그네슘 비율을 조금 올리면 1112mg으로 맞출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제가 이 비율을 조정을 좀 더 정확하게 해보려고 하다가 이거 방정식 만들어서 계산하는 거면 그냥 시간 낭비하지 말고 GPT 챗에 내가 알아낸 정보를 모두 주고 계산식을 만들어서 계산하게 해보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알아낸 정보를 다 주고 계산을 시켜봤습니다. 제가 준 정보는요, Buffered 마그네슘이라는 마그네슘이 마그네슘 함량이 18%라고 해. 그래서 이 마그네슘 1112mg에서 마그네슘 200mg이 함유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 여기서 마그네슘 bisglycinate와 산화 마그네슘이 어떤 비율로 섞여 있는지 궁금해. 마그네슘 bisglycinate 원료는 마그네슘 함량이 10%이고 산화 마그네슘 원료는 마그네슘 함량이 60%야. 이 둘이 어떤 비율로 들어갔는지 계산해줘. 이렇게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쭉 계산식을 수학과처럼 계산을 해서 풀이를 해주더라고요. 아, 이건 정말 편했습니다. 엑셀로 하나하나 맞춰가려고 하다가 정확한 계산식으로 계산을 해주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을 보면 bisglycinate 원료와 산화 마그네슘 원료의 비율이 934대 177.92mg, 즉 5.25대 1 양이 들어갔다는 겁니다. 이게 원료의 양이니까 마그네슘 양 비율을 역산을 통해서 엑셀로 한번 구해봤어요. Bisglycinate chelate 마그네슘이 934mg이 들어갔다고 하고 적어보면 이 원료의 10%가 마그네슘이니까 마그네슘은 934 곱하기 10% 하면 93.4mg이 나오고요. 산화 마그네슘이 177.92mg 들어갔다고 하고 이 원료의 60%가 마그네슘이니까 177.92 곱하기 60% 하면 106.75가 나옵니다. 즉 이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 두 알 먹었을 때 bisglycinate chelate로 마그네슘을 먹은 게 93, 산화 마그네슘으로 먹은 게 107 정도 된다는 얘기예요. 이걸 한 알로 계산을 해보면 한 알에 bisglycinate chelate 마그네슘 47, 산화 마그네슘 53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반반이라고 보면 되고요. 제가 산화 마그네슘이 대부분일까 걱정했는데 그 정도는 아니었지만 일단 라벨을 속인 점에 대해서는 매우 화가 나고 저도 이렇게 자세히 계산해 보지 못한 점 이번 영상으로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이게 반반 정도 섞여 있다 보니까 변비가 있다면 이런 마그네슘이 마그네슘의 흡수와 변비 둘 다 잡을 수 있는 선택이니까 잘 이용해 보셔도 좋고요. 그게 아니라면 가장 흡수율이 높은 bisglycinate 마그네슘을 일반적으로 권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이걸 먹고 설사하신 분이 있다면 100% bisglycinate 마그네슘으로 바꾸시면 그럴 일은 없을 거예요. 제가 100% 알비온 bisglycinate라고 보장하는 마그네슘을 댓글 상단 고정에 또 따로 남겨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